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우리 향토서점을 계룡문고를 운영하고 있는 이동섭입니다. 저는 이 서점 일을 한 지가 한 40여 년 된 것 같아요. 저는 서점을 운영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누구든지 책을 좋아하게 할까 하다 보니까 어떤 독서 운동이라든가 책 읽어주기, 또 옛날 얘기 들려주기, 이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이야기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여러 권 가지고 왔어요. 그 중에 우선 몇 권을 소개해 드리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옛 이야기가 그 오래전, 뭐 누구는 수만 년, 수천 년, 수백 년 동안 내려온 그 이야기들인데, 이게 우리들의 그 백성들의 삶 속에서 계속 살아서 움직이면서 전해오던 거거든요. 이거를 옛날에는 구전으로만 전해져 왔죠. 문자도 없던 시대도 있었고, 또 한자가 어려웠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이 글을 글로서 전달할 수가 없었고, 이렇게 오는 와중에 최근 들어서 이 이야기를 글로서 이걸 잘 정리해서 내놓은 책들이 꽤 있거든요. 그 책을 소개해 드릴 건데, 우선 그 작가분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서정우 작가님인데, 이분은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수십 년 동안 재직을 하셨고, 그 학교는 너무 재미있었을 것 같아요. 맨날 옛날 얘기 <laughs> 들려줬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동화나 소설가도 하셨고, 또 많은 이 옛 이야기를 오랫동안 연구를 많이 하면서 또 많은 강좌를 다니면서 계속 많은 전파를 하고 계시는 아주 훌륭한 작가님입니다. 그럼 그분 책 중에 오늘 주로 소개드릴 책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철따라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인데, 한 권씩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입춘대길, 코춘대길. 그 봄에는 항상 시작되는 입춘이 있죠. 그 시기를 기점으로 해서 봄하고 좀 연관이 있는 책들로, 이야기들로 여기에 30편이 모아져 있어요. 이 중에 입춘대길, 코춘대길? 무슨 얘기일까요? 첫 편에 나오는데 어느 총각이 장가를 들어서 처갓집을 가야 되는데 우리 사람들이 또 글을 되게 좋아했잖아요. 그래서 입춘, 그 시골 그 어느 집에 가면은 옛날에 다 입춘, 대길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거를 읽어봐라. 이제 장인어른이 물어볼 것 같으니까 부인이 이거를 몇 번, 수십 번, 수백 번을 써서 읽게 하고 외우게 하고 읽게 하고 외우게 하고 수도 없이 했는데 계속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갓집에 갔을 때 장인어른이 이것 좀 읽어봐라 하니까 춘대길은 기억이 나는데 앞에 입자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부인이 옆에서 입을 가리켰단 말이에요. 입을 이렇게 가리키면은 이게 입춘대기를 하라는 얘기인데 요 손가락 방향이 코잖아. 걔 콘 줄 알고 입춘대기를 한다는 게 코춘대기를 했어. 코춘대기. <laughs> 그랬으니 얼마나 참 재밌는 일이 일어났겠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30편이 들어있는데 어린아이들 보기에 잘 재밌게 볼 수 있도록 이 안에 그림이 꼭 한 편씩 있어요. 매 이야기마다 이렇게 그림이 한 편씩 항상 들어있기 때문에 어른들이 봐도 재미있지만 아이들이 보면은 더욱 친근감이 할 수 있도록, 봄을 소재로 해서 한 이야기가 있고 여름을 소재로 해서 한 이야기, 염소사또, 가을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 도토리 신랑. 이 도토리 신랑은 신랑 신부 결혼을 했는데 신랑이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 거예요. 왜 안 보여요? 너무 작으니까, 도토리만 하니까. 그래서 신부가 막 슬퍼서 막 울면은 그 우는 그 눈물이 신랑한테는 뭐예요? 소낙비예요, 소낙비. 감기가 걸려가지고 기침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 옛날 좋은 풍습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지. 어렸을 때 일찍 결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또 이렇게 이야기로 재밌게 들려준 이 이야기도 역시 30편이 들어있고, 이 책은 겨울편에 해당하는 건데 계절에 관계없이 어떤 책을 읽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굳이 이제 좀 나누기는 했지만 범아이. 아니, 애가 얼굴은 사람인데 어린인데 몸은 범이지요. 호랑이지요. 이 어떤 새악시가 범한테 시집을 가서 애를 호랑이한테 시집 가가지고 애를 낳는데 이렇게 난 거야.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집에 돌아오면서 나중에 집에 가고 싶어도 친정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지요. 왜? 너무너무 무서운 호랑이 남편이 못 가게 하니까. 이게 옛날에 시집에서 친정 오고 싶어도 못 오고 뭐 이런 그 아주 엄한 남편, 엄한 아버지 이런 이야기들 참 많았었잖아요. 나도 어렸을 때 아버지가 계시면 불안해 죽겠어. 왜? 항상 혼나니까. 뭐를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참 그 시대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 거죠. 여기에 이제 옛 이야기는 양파 껍질 같다. 양파 껍질 까도 까도 계속 새로 나오잖아요. 어떤 때는 그 양파 껍질이 달기도 하고 맵기도 하고 눈물 날 수도 있고 이제 인생의 희노애락이 이 옛날 이야기 속에 수도 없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책도 30편. 이게 벌써 4편을 이야기했는데 이 4편에 30편씩 120편이란 말이에요. 120편을 우리 아이들한테 한 번 읽어주면 그림책, 제가 그림책을 못 가지고 왔는데 이 이야기들을 그림책으로 된 책이 많아요. 120권 읽어준 폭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이들이 읽어주면 또 뭐라고 그래요? 재밌으면 또 읽어줘, 또 읽어줘. 10번 읽어줬다. 몇 번 읽어준 거예요? 몇 권? 1200권을 읽어준 거지. 우리 유아기 때 1200권의 분량을 책을 읽어줬다. 이거는 엄청난 독서 습성을 3살 번 여든 가듯이 들려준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제가 그 이야기를 한 편 직접 읽어서 들려드리는 거는 아까 간단하게 짤막짤막하게 했고, 좀 읽어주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옛날 이야기는 뭐 그냥 입말로 들려준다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옛날부터 내려오던 것이 있는데, 근데 그 기억해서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는 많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직접 읽어주면 좋은데, 훨씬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줄 수 있죠. 그리고 이 책들은 그 문어체, 글식으로 된 게 아니고 이거는 다 구어체, 말하듯이 해놨거든요. 여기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읽어주는 이야기가, 들려주는 이야기가 눈먼 시어머니와 지렁이국이에요. 아이들 부모 교육 이런 때 읽어줘도 이야기를 해줘도 재밌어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시어머니와 눈먼 시어머니와 지렁이국. 그러니까 이제 시어머니면 며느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니까 시어머니들이 훨씬 더 재밌어하는 거죠, 어르신들이. 한편 읽어줘 볼게요. 눈먼 시어머니와 지렁이국. 옛날 옛적 어느 곳에 가난한 집이 있었는데 이 집에는 효성스러운 며느리가 남편과 함께 늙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어. 그런데 시어머니가 앞을 못 보는 장님이야. 살림이 하도 가난해서 세 식구 끼니 있기도 힘드니까 한 번은 남편이 먼 데로 돈을 벌러 갔어. 그래서 며느리 혼자서 눈먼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게 됐지. 며느리는 남의 집 품팔이를 해가며 어렵게 어렵게 사는데 날이 가도 달이 가도 돈 벌러 간 남편은 돌아올 줄 모르네. 1년이 다 가도록 깜깜무소식이야. 그러니 살림은 점점 쪼들리고 살기는 점점 어려워지지. 아침을 끓여 먹고 나면 저녁거리가 없고 저녁을 끓여 먹고 나면 아침거리가 없고 이런 형편이야. 그래도 며느리는 눈먼 시어머니를 잘 모시려고 저는 못 먹어도 시어머니 밥을 거르지 않고 잘 챙겨줬어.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런 사정도 모르고 날마다 밥투정 반찬투정을 해. 예, 요즘엔 어찌 입맛이 없구나. 만날 맛없는 나물국만 먹어서 그런 모양이니 이제부터 기름진 고깃국 좀 끓여다오.
예, 어머님, 다음번엔 꼭 고깃국 끓여드릴게요. 이렇게 대답은 했지만 참 막막하거든. 당장 먹을 양식도 있느니 없느니 하는 형편인데 무슨 수로 고기를 구해? 며느리 생각 끝에 혹시 물고기라도 잡아볼까 하고 개울에 나가봤어. 그런데 물고기 잡기는 어디 쉽나. 이리저리 다니다 보니 마침 개울가에 지렁이가 궁시렁 궁시렁 기어다니네. 어머님이 고깃국을 드시고 싶어 하시니 저거라도 잡아다 국을 끓여드리는 수밖에 없다. 며느리는 지렁이를 많이 잡아가지고 집에 갔어. 그리고 씻고 또 씻어서 국을 끓였지. 그 국을 사발에 담아 시어머니께 드렸어. 시어머니는 앞이 안 보이니까 그게 지렁이인지 뭔지 알 리가 있나. 한 숟갈 떠 먹어보니 아주 맛이 좋거든. 예, 이건 무슨 고깃국이 이렇게 구수하냐. 이제부턴 날마다 이런 국을 끓여다오. 예, 어머님, 그렇게 할게요. 그 다음부터 며느리는 날마다 지렁이를 잡아다가 국을 끓여 시어머니께 드렸어. 시어머니는 맛있다면서 아주 잘 먹지. 그렇게 몇 달이 지나니까 시어머니가 아주 살이 포동포동 올랐어. 지렁이 고기만 있으니까 밥을 잘 먹고 밥을 잘 먹으니까 살이 오르는 거야. 이러고러 세월이 흘러 드디어 아들이 돌아왔어. 아들이 돌아와 보니 어머니가 전보다 훨씬 몸이 좋아졌거든. 아니, 어머니, 뭘 드시고 이렇게 몸이 좋아지셨어요? 어머니가 진작부터 국에 든 고기를 건져다가 말려서 사짜리 밑에 넣어둔 게 있었어. 아들은 보여주려고 말이야. 그걸 꺼내서 보여줬지. 우리 며느리가 날마다 이 고기로 국을 끓여줘서 잘 먹었다. 아니, 어머니, 그건 지렁이잖아요. 뭐야, 지렁이야? 깜짝 놀라서 소리치니까 그만 눈이 번쩍 떠졌어. 지렁이국 덕분에 몸도 좋아지고 눈도 크게 눈도 뜨게 된 거지. 그 뒤로도 세 식구가 오래오래 잘 살아서 그저께까지 살았대. 이거를 <laughs> 이렇게 눈이 번쩍 뜨였다고 그랬더니 어르신들이 박수를 치면서 심봉사 눈 떴을 때하고 같은 반응을 보이면서 얼마나 즐거워하시던지, 뭔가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갈등 구조도 뭐 없지 않아 있고, 그래서 이렇게 120편을 만날 수 있는 이런 그 철따라 들려주는 옛 이야기 책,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와 있는 이런 책이 있고, 이 서정우 선생이 오랫동안 이 옛 이야기를 뭐 워낙 많이 수집하고 연구를 한 분이라, 그 이전에 이미 우리 옛 이야기 100가지. 이 책도 100가지를 다 내고 이것도 모자라서 나중에 여러 해 뒤에 2권이 나왔는데, 여기는 이야기가 저거보다 조금 더 길게 있어가지고 아주 모든 세대가 듣기 좋아해요. 옛 이야기를 이렇게 접하다 보면 이게 단순한 그냥 이야기가 아니고 이주 여성을 여기서 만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만날까요? <laughs> 선녀와 나무꾼이라는 옛 이야기 잘 알잖아요. 그게 나무꾼이 우리는 가난해서 장가 못 가는 얘기로 말했더니 그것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오히려 선녀가 더 주인공. 선녀가 우리 그 새로 그 외계 딴 세상에서 우리 온 거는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이 시집간 이야기. 친정의 문화와 시댁의 문화가 얼마나 많이 달랐겠어. 지금도 다른데 옛날에는 어떻겠냐고. 옛날 시집살이 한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의 애환이 담겨 있고, 그 사람들이 자기 가족이 어디냐고 물어봐요. 다 친정 이야기를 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친정은 오도 가도 못하게 옛날에 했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어머니들 할머니들이 그렇게 고생한 이야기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누구예요? 이주 여성이에요. 대화가 안 되잖아요. 우리 민족끼리 결혼을 해도 대화가 안 되잖아, 이 부부간에. 그런데 이주 여성들한테 어디 집이 가족들 어디 있어요? 그러면 나 필리핀에 있어요. 나 베트남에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친정에 가고 싶고 여기 솔직히 시집 오고 싶어서 왔냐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우리 어머니 할머니다 생각하고 이분들한테 대접을 잘해줘야 돼요. 이분들로 인해서 우리 자손들이 생기고 앞으로 다문화 가정이고 이미 옛날부터 우리는 다 다문화 가정이었어요. 단일 민족은 없어요. 그런데 뭐가 그렇게 배타성이 강한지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선녀와 나무꾼을 보면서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을 생각하고 그래서 다시 우리 이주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또 어떤 이야기도 있냐면은 스님이 이렇게 시주를 하러 다니는데 어떤 그 못된 그 부잣집에 갔다가 아니 쌀을 못 주면 그냥 돌려보내든지 하지 왜 거기 바랑에다가 소똥을 갖다 집어 쳐넣냐고. 아우, 그래서 며느리, 착한 며느리가 미안해가지고 시아버지 몰래 쌀 퍼다가 갖다 드렸어요. 드렸는데 이 스님이 이 워낙 착한 며느리 보고 너무 고마워서 이 스님은 미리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 예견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 폭풍우, 엄청난 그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이 동네가 잠길 거다. 그러니까 그때 이 산 너머 산등성이로 피난을 빨리 가야 되는데 어떤 소리가 나도 뒤를 돌아보지 말아라. 절대 돌아보면 안 된다. 그게 아닌 게 아니라 며칠 후에 막 그 폭우가 사납게 치더니 물이 막 차 올라오고 해서 얼른 어린애 업고 도망갔다고. 도망가다 보니까 시아버지 목소리가 얘야 나 좀 살려다오, 나 좀 살려다오, 남편이 뭐 여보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그 소리를 도저히 뿌리칠 수가 없어서 그걸 뿌리치고 그냥 가야 되는데 뒤를 돌아다 봤더니 어떻게 돼? 돌덩어리가 된 거야. 돌덩어리. 이게 뭘 얘기하느냐? 과거에 매이지 말라는 얘기죠. 뒤를 돌아다 보지 말고 미래를 향해서 항상 전진해야지, 자꾸 과거에 어떤 자기 뭐 실수했던 거라든가 자기 어떤 약점이 있었다든가 상처가 있었던가 자꾸 이런 생각해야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지. 다 잊어버리고 과거는 끝났어. 지금과 미래를 향해서 가면 된다. 그런 교훈이 또 듬뿍 담겨 있거든. 그러니까 뭐 그런 이야기 어떤 때는 뭐 그 납량 특집이라고 할 정도의 막 그 되게 무섭고 귀신 나타나고 뭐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많고, 또 어떤 때는 또 뭐가 있어요? 도깨비가 나타나가지고 돈 소품 꺼달라고 꺼줬더니 날마다 돈 많이 가지고 와서 부자 되는 <laughs> 이야기도 있고, 또 뭐 혹시 능통감투 알아요? 능통감투라고 주로 이제 요즘에는 도깨비 감투라든가 호랑 감투로 나와요. 그거 쓰면 뭐예요? 몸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근데 꼭 그런 거 생기면은 가서 도둑질하고 나쁜 짓을 한단 말이야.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떤 자기가 좋은 기회가 오면은 어떤 유혹에도 휘말리지 말고, 그런 뭐 이런 이야기가 이제 그 우리 이야기는 우리 민족의 혼이에요. 한국 사람한테 가장 좋은 거는 가장 한국적인 사람이야. 근데 지금 아이들이 외국 동화를 너무 많이 접하고 자란다고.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 뭐예요? 혼이 한국 사람이 아니고 또 외국 동화나 외국의 그 너무 영웅 이야기 이런 걸 많이 듣다 보면은 열등의식이 많이 자라. 오히려. 그래서 백인들이 우월한 거에 나도 모르게 휩쓸려가고 그 자기 혼이 다 빠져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살리고 우리의 정신건강을 잘 지키고 또 우리의 그 모습 이런 것들을 오롯이 또 우리가 잘 지키고 또 우리 아이들 우리가 자라면서 관계 형성도 아주 좋아지고, 그러니까 이야기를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들려주는 걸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아이들이 잘 인성이 제대로 자라고 상상력도 풍부해지고 그 속에 어떤 스토리텔링 시대에 이야기거리가 얼마나 많아. 근데 또 아이들끼리 들려주고 친구끼리 들려주고 형제간에 들려주고 이야기 책 읽어주고 이런 문화들이 끊임없이 전파돼야 되는데, 이게 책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책에 이렇게 갇혀 있는 게 아니고 시냇물처럼 계속 흘러가야 돼요. 흐르고 퍼지고 전해지고. 그래서 이런 우리 옛 이야기를 어떻게 잘 되살릴 건지, 이걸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 속에 품어있는 뜻이 무엇인지, 서정호 선생은 또 이 책 이전에 우리 옛 이야기 들려주기 책도 있고 이 책도 있고 한데, 이런 책들을 통해서 어떻게 또 전파해야 될지를 잘 설명해 줬어요. 그러니 옛 이야기만 보는 것보다 이런 거 같이 보면 더 좋지. 또 이 책은 건국대학교 국문과 교수 신동훈 교수가 지은 책인데, 옛 이야기의 힘, 삶을 일깨우는 옛 이야기 힘. 이게 8년 전에 나온 책이거든요. 최근에 나온 책이 그 옛 이야기의 힘. 여기는 우리나라 옛 이야기와 외국의 옛 이야기, 백설공주라든가 빨간 모자라든가 이런 얘기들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이게 우리 삶 속에 무엇을 얘기해 주는 건지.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그거 있죠. 그게 나의 예쁜 것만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너는 지금 양심의 거울에 놓고 나는 지금 내가 성실하게 정직하게 잘 살고 있는지 끊임없이 묻는 거라는 거지. 이런 숨어있는 이런 이야기들을 같이 보면서 하면 훨씬 맛있게 볼 수 있지. 그래서 이게 책이 두껍고 하지만 훨씬 또 재미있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옛 이야기가 어떤 역사를 깊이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오히려 그 역사에서 많은 교훈을 얻어서 현재를 살고 미래를 사는데 큰 도움이 돼서 우리가 역사를 항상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옛 이야기를 충분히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저기에 삶의 지혜가 수백 년, 수천 년, 수만 년 내려온 건데, 몸으로 다 체득한 건데 얼마나 많은 저 풍부한 삶의 지혜가 저기 들어있겠냐고. 즐거움과 희노, 모든 희노애락이. 그래서 이야기를 어떻게 전해줄 건가. 그래서 열심히 가서 직접 읽어주고 들려주기도 하고, 요즘에 또 뭐예요, 이 비대면 시대, 이 뭐죠? <laughs> 코로나 이런 걸로 인해서 잘 못 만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아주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스마트폰에 녹음을 해서 전달해주기. 그래서 여기에서 사는 시골 할머니, 할아버지들 요즘에 스마트폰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스마트폰을 음성 녹음해서 보내주기. 조카한테 보내주기, 친구에게 보내주기, 큰아빠한테 보내주기, 이모한테 보내주기, 또 친구에게 보내주기, 그걸 계속 녹음해서 또 출근한 아빠한테 보내주기. 어떤 집은 그렇게 했더니 저녁에 아빠가 맛있는 거 사오더라고. 그래서 난 어린이 청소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이야기 들려서 녹음해서 보내면은 너희들 용돈이 올라간다. 그 용돈 프로젝트 차원에서도 이런 거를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하면은 내 목소리, 아이의 목소리, 자녀의 목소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의 목소리, 할머니가 그 시골에서 들을 때 얼마나 좋겠어요. 이게 훨씬 세대 간에 통합도 잘 되고 이야기 들려주고 책 읽어주고 이런 거는 그 사람을 가장 좋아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관계가 너무 좋아지는 거지. 예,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특히 인공지능 시대의 미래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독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독서 수준이, 독서량이 2015년 UN 발표에 의하면 192개국 중 166위. 문해력, 문맹률은 최저인데 너무 책을 안 읽는다는 거죠. 문해력은 OECD 국가 중 꼴찌랍니다. 이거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옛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다 보면은 일석이조가 아니고 아마 일석십조가 될 거예요. 정말 책을 좋아하는 계기가 되고, 또 듣기, 특히 어린이들, 청소년들은 듣기 훈련이 잘 돼서 집중력이 아주 좋아져요. 그래서 수업 태도가 아주 좋아지고, 또 어르신들은 그 우리 옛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즐겁고 이러다 보면은 치매 예방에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대전에 여기 원도심, 뭐 보문산 자락이라든가 이 어간의 대전의 그 중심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옛 이야기 마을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러 개의 집들도 만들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항상 거기 견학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나 누구든지 이야기를 많이 듣고 또 타 지역에서 견학도 많이 오고, 그러면 대전이 정말 더 멋진 명소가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Moving to our different beat. All eyes are on us now. Oh, but we don't care, do we?